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 수요일이죠. 야외에서 어, 리뷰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 매매단지 옆에 시설 그 공영주차장이에요. 거기서 잠깐 리뷰를 시작을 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죠? 운동하기도 좋고 일하기도 좋고. 오늘 리뷰할 차량은 저희 중고차 연구소에서 에스엠 세븐 많이 했었어요. 근데 차가 또 쓸만한 차가 별로 없더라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깔끔, 외관도 깔끔하고 엔진 상태, 주행 성능 상태가 좋아가지고 매입을 한 차량인데 이런 차 또 드뭅니다. 가성비를 따지다 보면은 또 이런 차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지금 시운전 해봤는데 잡소리도 안 나고 상태 좋아요. 안 되는 것도 하나도 없고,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오늘 두 대가 벌써 계약금이 들어왔네요. 어, 내일 탁송, 모레 탁송. 경기가 너무 어려운데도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스펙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에스엠 세븐 뉴아트 이 점 삼 엘이, 오, 옵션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구월에 이천구 년 형식, 키로수가 십구만 오백칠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의무성능 보험은 이십만 이하는 들으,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이상 있을 때 에이에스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아주 특권이에요, 특권. 이십만 넘는 것보다 낫습니다, 진짜. 그리고 사고는 단순이네요. 이 휀다 하나만 단순 무사고. 오, 뭐 이 정도면 뭐 관리를 잘한 차죠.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양쪽 라이트 백화현상 없죠. 오, 엄청 깨끗한데요. 그릴은 조금씩 뭐 흠집은 있어요. 그렇지만 중고차라고 생각하면은 이 정도면은 깨끗한 편입니다. 엠블럼도 역시 뭐 약간은 녹은 있지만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반바 안개등이 아주 깨끗하네요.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이 양호하고, 야외에서 찍으면은 지하보다는 잘 보이더라고요, 흠집 같은 게. 몰딩 역시도 까지거나 해진 것 없이 양호하고, 양쪽 단차도 없고 기스도 없네요. 오, 반바는 아주 깨끗해요. 본네트 터치한 자국은 좀 있어요. 하나, 저쪽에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두 개 정도 있는데, 다른 데는 어우, 돌방 문콕 스크래치 깨끗한데요. 오, 앞유리가 아주 끝내주네요. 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도 없고 돌방도 없네요. 휀다 운전석 앞 휀다도 터치한 자국 안 보이죠? 날파리 모기 파리 없이 양호하고, 타이어는 타이어가 보면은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남았네요. 좀 더 타도 될 것 같아요. 휠은 가위가 조금씩 기스가 있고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운전석 앞문 볼까요? 앞문도 오, 상태 좋네요. 아무것도 없어요. 뒷문은 하나 둘, 어, 모기가 두 마리가 있고, 뭐 기스 까지거나 뭐 터치한 자국은 없는데요. 어, 여기가 이게 뭐 좀 묻은 자국 하나 약간 지워지는데 다행히 오, 썬팅도 잘 돼 있죠. 보시면은 필라, A 필라, B 필라, C 필라도 괜찮고, 천정도 썬루프에 아주 상태가 괜찮네요. 뒤에 휀다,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있나 없나 보자. 아, 여기는 날파리 하나 있네요. 그거 하나 있고, 그거 위에는 터치한 자국 없이 괜찮아요. 깨끗한 편이고요. 타이어도 뭐 이십 퍼센트 남았네요. 이십 퍼센트. 타이어가 좀 아쉬운데 뭐 중고차 감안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여기 또 이제 휠은 기스가 좀 있고요. 뒤에도 보시면은 대로등이 엘이디죠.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이 양호한데 여기가 조금, 조금 짚어먹었네요. 이거는 그냥 타셔야 돼. 이거 때문에 교환할 수도 없고, 이 정도면 타셔도 될 것 같고, 뒤 반바 센서 네 개에 그 다음 마우란 붙박이 벤츠처럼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그리고 몰딩도 보시면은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여, 여기가 조금 까졌구나. 여기가 좀, 좀 일어났네요. 이게 스티커처럼 이게 좀 일어났고, 이 정도야 뭐. 그리고 양쪽 단차, 단차도 없고 기스도 없네요. 여기 이제 후방 카메라 있고 엠블럼은 아주 깨끗하고, 뒤에 후진등, 후진등도 이게 비싸요. 하지만 아주 깔끔하니 아주 괜찮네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어우, 세차는 잘 돼 있고요. 널찍하죠? 여기 이제 이때만 해도 오토바이 타이어인데 보세요. 녹슨 거 하나도 없고, 이런, 이런 데야 뭐 녹이라고 볼 수도 없죠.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없이 양호하고 깔끔합니다. 세차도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는 여기가 좀 벌이 좀 있어요. 벌 조금 눌렸죠. 이거는 그냥 타셔야죠. 이것도. <laughs> 뒤에 트렁크는 돌방문구 스크래치고, 뒷유리는 아주 상태가 좋아요. 유리 보세요. 뭐 뽀글이 없이 썬팅도 잘 되고, 브레이크 등이고 샤크 안테나도 깨끗한데요, 의외로. 그 뒤에 휀다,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이 양호하고 깔끔하고요. 타이어는 뭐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남았고, 휠은 조금씩 기스가 있네요. 조금씩.
그리고 조수석 뒷문 날파리 모기 파리 없이 양호하고, 천장이 보면 여기가 조금 이게 콕이 있네요. 이거 이거 외에는 뭐 다른 데는 괜찮은데 그게 좀 보이고, 조수석 앞문 터치 한 자국 여기 하나 보이는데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이 이상 없습니다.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없이 양호하고, 펜다도 보시면 여기 터치 하나 하나 있고 그거 외에는 뭐 깨끗합니다. 날파리 모기 파리 없네요. 타이어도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남았고 휠은 기스가 조금 있고요. 이 차량은 뭐 타이어가 좀 아쉽고 앞에는 삼, 사십 퍼센트 뒤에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인데 뭐 그냥 타셔도 되고, 또 나는 신발이 좋아야 된다 하시는 분은 육만 원 주면은요 네 개면 이십사만 원이네. 제가 소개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짜리 소개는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뭐 이 정도면은 뭐 괜찮다고 보고요. 별은 여섯 개 줘도 될 것 같고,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조금씩은 이제 흠집인데 이 정도는 뭐 교환할 정도는 아니고요. 깨끗하고, 여기 우드는 여기가 좀 기스가 좀 있네요. 은색 약간 까졌는데 밑에 우드는 괜찮아요. 밑에 우드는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아주 나무 테처럼 멋있네요. 도어 캐치 까칠한 없이 양호하고, 미니 스피커도 여기 있고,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도어 트림은 상태 괜찮은데요. 찢어지거나 까진 것 없이 양호하고, 여기는 손잡이인데 사용감이 좀 있고, 도어등 잘 들어오고, 스피커 때는 좀 있는, 있게 보이는데 밖에서 보니까 깨진 거 없이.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브이디씨도 있네요. 계기판 조절 스위치, 전동 시트 작동 잘 되죠. 시트는 조금 터졌죠. 사용감은 있어요. 그렇지만 뭐 이 정도는 타셔야죠. 돈 들일 필요 없이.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보세요. 팔걸이는 아주 양호합니다. 조수석 시트 역시도 사용감은 좀 있죠, 당연히. 근데 이제 칠이 조금씩 까졌는데 저 정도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특이 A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식 대비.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아, 스마트 키는 하나뿐이 없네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엔진이 좋더라고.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어우, 끝내줍니다. 핸들도 우드 핸들 위아래 돼 있죠. 뭐 그게 사용감 별로 없는데요. 깔끔하고, 핸들 리모컨도 돼 있고, 십구만 오백팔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은 여기에 이렇게 하얗게 좀 뭐 전화번호 올려놨었나? 그리고 여기도 조금 묻어있고, 그게 뭐 지우면 지워질 것 같은데 또 까질까 봐서요. 이 정도는 타셔야 되고, 여기, 여기가 뭐가 묻었네. 이거는 이제 한번 지워볼게요, 제가. 여기는 컵홀더, 그리고 배터리 시가잭 십이 볼트, 어, 열선, 열선 이제 겨울에 필수죠. 밑에 이제 사물함도 있고, 씨디 프로트 에어컨, 내비는 돼 있는데 확인해 봐야 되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는 뭐 나와요. 이 정도면은 나오는데요, 잘. 그리고 우드는 뭐 기스 없고, 매트는 기본 이십육 미터네요. 썬루프도 있고, 선루프 지금 이천구 년식이니까 한 십사 년 됐는데 진짜 새 차처럼 보시면 안 되잖아요. 중고차 특성상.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썬팅은 뭐 흠집은 없네요. 다행히. 근데 우드, 은색 우드랑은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밑에 우드도 기스 하나 없고요. 도어캐지 까칠한 것이 양호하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죠. 그리고 배터리도 있고, 도어등은 원래 안 들어오죠. 그리고 여기 이제 스피커는 깨끗합니다. 앞에보다는 깨끗하고 여기 조금씩 이제 기스가 좀 있네요. 시트 한번 볼까요? 시트도 뭐 찢어지거나 까진 건 없는데 사용감이 좀 있고요. 그럼 여기는 이제 컵홀더에 어, 뒤에 저긴 없네. 열선 시트는 사물함 스킨리스 공간 돼 있고, 여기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시가잭 십이 볼트 돼 있고, 매트는 기본 새 차 출고할 때 처음 나오는 기본 매트고, 천정 조금씩 때는 있어요. 때는 있고 감안하시고, 뒤에 스피커 두 개나 돼 있는데 여기도 좀 뭐 묻은 자국이 있네요. 그 위에는 있는 그대로 설명해 드리는 거니까요. 어, 감안하시고 뭐 마음에 들면은 사셔야죠. 자, 그럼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최고 중요한 엔진. 야, 잡소리 안 나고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를 정도입니다. 상태 아주 끝내주고요. 아직 오일, 오일 안 갈았는데 오일 갈고 또 오만 오천 원 받고. 자, 이 차량 가격은 이백칠십, 이백칠십만 원에 대형 세단을 탈 수 있는 딱 한 대입니다. 한 대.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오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죠. 일 등 하셔가지고 가성비라면 가성비, 그리고 뭐 흰색의 에스엠 세븐 뉴아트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놓치면 서운한 친구, 만나면 좋은 친구죠. 자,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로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 두 번째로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수요일날 날씨도 좋고 뭐 지금 점심 전인데요. 하여튼 우리 구독자님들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어, 점심 맛 좀 하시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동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